저도 기대가 됩니다.
과연? 네, 피지컬로 이길지 운영으로 이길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왼쪽 아래 고구마 팀이고요. 자, 오른쪽 위에는 놈놈놈 팀입니다. 자, 관우 미드로 달리고 있습니다. 달려!
관우 달려요. 달려 달려요. 제일 빠릅니다. 1등에 1등.
자, mid 선push를 관우를, 오, 이러면은 동왕과 지금 관우가 블루를 한번 노리겠다는 거죠.
상대가 오기도 전에. 어? 네.
역시 공격적인 동왕테일. 자, 아구도가 할 수 있는 거는, 자, 피를 채워주는 일입니다. <laughs> 오, 아구도, 아니, 아구다이.
저 손해일 텐데요.
귀곡자가 피가 다 빠졌습니다.
곡자.
완벽하게 지금 동왕테일 혼자서 피를 빼는 동안 밑에서는 우쿄가 레드를 가져가고 상하는 곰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 동왕테일이 완벽한 어그로.
위험합니다.
완벽하게 처음부터 시작 1분도 전에 이득을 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퍼스트 블러드 나오나요?
자, 퍼블 우쿄 지금 기세병 여기서 퍼스트 블러드를, 와, 여기서 상하가 까져가게 됐습니다.
First blood? 만들어냅니다.
와, 완벽하게 처음 카운터 정글을 치면서, 와.
완벽한 초반 이득을 보고 가는, 네. 그러면 정글이 완전히 말린 그런 모습이죠.
자, 여기서, 자, 미드 정령까지
가져가면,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자, 가져갈 수밖에 없죠. 렙차가 지금 납니다.
그렇습니다. 연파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서 킬까지 나오면은 바로 블루까지,
곡자까지?
복자까지 데려가면서 이렇게 블루까지 썰어냅니다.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지금 기세가 눌러버렸네요.
완벽한, 네, 피지컬 차이가, 예.
와, 동왕테일이 이런 캐릭터입니다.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 우리에겐 운영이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운영이 지금, 네, 놈놈놈 팀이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도 블루를 가져갔네요.
네.
자, 우쿄는 주제를 치고 있고요. 자, 첫 주제를 가져가는 우쿄.
네.
아, 지금 보통 정글이 4레벨을 1분 30초 정도 지났을 때 찍는데, 와, 아직도 지금 4레벨이 안 됐습니다.
아직까지 못 찍은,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상대가 위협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카운터를 엄청 당했어요. 와,
네.
동왕테일을 쓰실 분들은 진짜 저분 플레이 보면서 배우세요.
베스페리아님 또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 레드 있고요. 자, 위에서 또 우쿄가 곡자랑 지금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또 따냅니다.
딜러들 다 빠져있는데,
지금 혼자 다니면 그냥 죽습니다.
와.
죽어요. 저승사자예요, 저거.
여기서 또 묶이면서, 와, 폴로 또 집에 가야죠.
또 한 명의 집순이가 이렇게 탄생되게 되는군요.
정글까지 또 가져갑니다. 자, 폭군도 이거 뺏을 수 있죠.
와.
동방경 여기서 뺐나요? 아까 전 팀이었죠? 죄송합니다.
아, 네.
네, 헷갈렸습니다.
<laughs>
거의 같은 장면을 보는 것 같아서.
네, 동방경이 거의 매판 나오다 보니까 헷갈릴 수도 있다는 거.
네, 죄송합니다. 자, 3분 30초 됐는데 경제 차이 2,300원 차이. 자, 또 지금 동방경 블루를 왔습니다.
네, 3분 30초 만에 또 지금 네, 먹어냅니다.
합류 미쳤어요. 합류 그냥 미쳤어요. 동황테일은 그냥 <laughs> 정글만 계속 오고 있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10초 뒤에 이제 아,
곡자 앞으로 나가면은 손해예요. 지금 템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혼자 다니면 그냥 바로 죽는 거라 보면 되거든요, 이거.
그쵸, 지금 아예 경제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서
네, 그렇습니다. 벌써 2,000원이나 나게 됐는데요. 와,
거의 지금 동황과 상하 그리고 정글이 계속 같이 다니면서 위쪽 가면은 관우가 내려와주고 아래쪽 가면은 손상향이 합류하면서 계속 4인으로 카정을 치니까 막을 수가 있을까요, 이거를?
그렇습니다.
얼른 판단을 해서 빨리빨리 합류를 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시간 계산 곧 레드가 나오거나 이쪽으로 동방경이 올 것 같다는, 아, 기억자의 네, 궁극기 좋았습니다.
아, 들켰습니다.
자, 쎄했나 보네요.
네.
상하의 새 카운트, 와,
다시 잠입을. 아, 결국엔 먹어냅니다.
레드 정글 또 가져갑니다.
이제 이 정도면 레드는 네, 다릅니다.
다르다.
확실히 다릅니다.
관우는 우리 팀 정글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상대가 카운터 치러 오는 것을 보고 초계를 지키고 있고요. 자, 우큐 들어오면서 폴로까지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목표, 아, 안정적이게 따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바로 자, 시야부터 장악해주는 놈놈놈 팀. 너무 일방적인데요, 지금. 자, 동황테일 또 있어요. 자, 궁극기 물면 되죠. 하지만 자, 바로 라인 집어넣고 뺍니다.
네.
미드 합류.
또 블루를 먹습니다. 이렇게 되면 <laughs> 네.
지금 한 번도 못 먹었어요, 동방경. 본인 정글을 한 번도 못 먹었고 상대 블루 한번 먹은 게 전부입니다.
동방경 버프를 한 번도 네.
자, 상대 블루 또 나왔고요.
버프라곤 상대 블루 네, 먹을 수도 없습니다.
이러면은 동방경이 노려볼 만한 한데 또 관우가 카운터가 치고 있죠. 다닥 다닥.
네. 또 손이 아파옵니다.
와, 동황테일 궁으로 들어가면서 자, 곡자 타워 드리블, 관우의 드리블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와. 와.
현재 연파는
연파는 어쩌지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관우가 top에 없기 때문에 버틴다 하기보다는 그냥 혼자서 계속 라인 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좀 이제 라인 swap을 했습니다.
네,
손상이 위로 갔고 관우가 아래 내려오면서 와, 또 용까지 가져가는 놈놈놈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스노우볼이 시게 굴려졌는데요? <laughs> 지금 내리막길 경사가 한 45도 넘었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굴러가요 지금. 여기서 또 굴러갑니다. 궁키는 상하. 와우.
와, 어떻게 이제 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제는.
동반경 오면서 와, 이거는 뭐 도왕이 여기서 물면은 연파가 또 죽죠. 와,
아, 관우? 관우?
관우 드리블 시작입니다. 와, 전멸을 뺄 수밖에 없게 만드는.
아, 뭐 어떻게 버프를 한 번도 손에 대지도 못하고 끝나보겠군요.
지금 좀 웃긴 거는 자, 계속 비틀컬즈 팀 진영만 지금 비추고 있어요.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지금 보이는 화면이 전부 블루와 레드뿐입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 외에는 보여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블루를, 아,
또 손상형이 가져가고요. 자, 우쿄는 또 포권을 챙기고 있습니다. 차이가 엄청 나는군요. 운영 차이가 이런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어디서? 사,
와, 10대 0. 골드 차이 6,000원 차이.
와, 벌써 6,000원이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러면 거의 뭐 정글은 둘째치고 포탑 안에서 미니언이나 받아먹어야 하죠.
미니언을 받아먹을 챔프가 없어요 지금.
네,
<laughs> 동반경도 직접 인파이트 형식으로 궁 깔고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서 동왕이 물어버리면은 뭐 거기서 뭐 별 수 있나요?
그렇죠.
아, 미드타워도 지킬 수가 없죠. 도왕이 정말 무섭네요.
현재 우쿄 벌써 3코어, 2코어 반이 뜬 상황입니다.
자, bottom 타워. 이런 게 운영이다. 운영은 이런 거다. 자, 여기서 동왕 들어가면서 폴로 성공적으로 몰아냅니다.
자, 아, 와,
와, 여기서 또 비비고요. 와, 여기서 곡자까지 가져가는, 와, 실상 봤을 때는 10분 전에 게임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처음 들어봤습니다.
곡자도 죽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연파가 다른 라인 막아도
연파가 오면 그냥 죽는 거거든요, 이거. 이거 죽습니다.
타워 지킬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아, 이거 죽습니다.
여기서 연파가 지금 궁도 빠졌고 상하가 마무리하면서 상당히 지금 너무 압도적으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고요.
아, 네,
골드 차이 11,000원 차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와, 아직 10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10분이 안 됐습니다.
11,000원 차이.
이거를 뒤집는 거는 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거의 불가능하죠.
여기서 손상이 잘리면은
네.
손상향?
와, 잘라냅니다.
아, 잘라냅니다.
첫 번째 제압kill. 오! 하지만은 바로 와서 제압을 해줍니다. 역제압.
동방경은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첫 블루를 먹었습니다. 첫 블루.
아, 블루 먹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구도님?
<laughs> 네.
<laughs> 처음으로 본인 진영의 블루를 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골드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10분이 되기도 전에, 네.
11,000원 차이 나고 있고요. 이제서야 10분이 되고 있는데, 자, 아우, 방법은 정말 3차 타워 존버밖에 없겠네요.
강화된, 네. 그렇습니다. 10분이 되기도 전에, 대포 미니언, 강화된 대포 미니언이, 네, 나온 모습입니다.
2차 타워 전부 다 밀어냈고, 서시가 끌어가도 오히려 끌어가면 더 무서운 캐릭터들이 더 많아요.
그렇습니다.
네. 도황테일과 상하는 끌어갔을 때 제대로 죽이지 못하면은 오히려 역관광을 할 수 있는 피와 데미지를 뽑을 수 있는 캐릭터라서,
네.
자, 10분 30초 만에 암흑폭군까지 챙겨가는 놈놈놈 팀.
네, 그렇습니다.
관우의 드리블 여기서 나올 것인가요?
아, 관우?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와, 상당히 위협적이에요.
와, 관우 현재. 네.
상하 끌려갔어요. 혼자 있습니다 지금.
상하? 상하? 아, 관우?
점멸 썼고 여기서 좀 힘들죠? 관우 드리블!
관우가? 관우가?
관우 드리블!
드리블?
하지만 연파!
드리블 보여주나요?
와, 이것도 살아갑니다. 연파! 오, 관우 뒤로 들어가요.
오, 관우! 관우!
와, 씨, 개무섭네 진짜.
관우!
와, 동황테일이 또 이걸 킬을 따냅니다.
어, 이걸,
연파를 잡아냈습니다. 자, 암흑 주제까지 먹어서 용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 연파와 지금 서시가 없는 상황에서 라인 클리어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심지어 동황 궁은 빠지지도 않았어요 지금.
그렇습니다. 거의 불가능한, 네.
동방경이 궁을 쓰자마자 관우나 동황테일이 바로 카운터를 칠 것 같고요.
아, 한타가, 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와,
불가능합니다.
그냥 넥서스를 밀어버리면서,
네, 이렇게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와, 이거는 너무 압도적인 경기였습니다.
네.
와, 22대 1. 정말 충격적인 스코어인데요. 아까 그 동방아재 팀이 지금 놈놈놈 팀을 이겼습니다. 예선전에서는. 대단한데요? <laughs> 이 정도 수준으로 플레이를 하는 건데, 와, 진짜 대박입니다.
와, 정말, 네, 대단합니다.